전유진, 그녀의 이름은 이제 한국 가요계뿐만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팬들로부터 버터플라이라는 애칭을 얻은 전유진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응원 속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그가 이끄는 음악의 물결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에 깊이 빠져들고 있다. 이번에는 그녀의 최신 미니앨범 타이틀곡 버터플라이가 어떻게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전유진이 이루어낸 경이로운 성과들을 함께 살펴보겠다. 전유진, 글로벌 팬덤의 힘을 입증하다. 전유진의 타이틀곡 버터플라이가 공개된 지 불과 하루 만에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뜨거운 반응으로 가득 찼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응원도 이어지며 버터플라이는 단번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순위에 오르며 글로벌 무대에서 전유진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팬들의 사랑은 각종 음원 차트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났다. 멜론 성인가요 차트에 빠르게 진입한 것은 물론 그 외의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그녀의 새로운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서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어를 모르는 해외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전 세계 팬들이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감동의 물결을 나누고 있다. 특히 버터플라이는 그 감성과 메시지가 언어를 초월하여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있다. 버터플라이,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버터플라이는 전유진의 음악 세계에 대한 새로운 시도를 보여준다. 이 곡은 가사와 멜로디에서 가볍고 청아한 느낌을 주면서도 동시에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섬세하게 감정을 전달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에 여운을 남긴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함께 감정을 나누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으며 그녀의 라이브 영상은 그 진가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팬들은 버터플라이를 듣고 나서 전유진의 노래가 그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입을 모은다. 버터플라이는 그 자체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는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다. 전유진의 무대는 그저 노래하는 공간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감정을 교류하는 특별한 장으로 변모했다. 전유진, 음원 차트와 예약 판매 신기록. 전유진의 미니앨범은 공개 전부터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앨범 예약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주문량이 폭주하며 앨범 발매일이 원래 예정된 12월 23일에서 한 차례 미뤄질 정도로 큰 반응을 일으켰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예약 판매 수량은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새롭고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전유진의 앨범은 단순히 음반 판매뿐만 아니라 그와 동시에 음원 차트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다. 미니 앨범이 발매된 직후 멜론 성인가요 차트에 빠르게 진입하며 전유진은 더욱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동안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을 사랑해온 팬들은 물론 새롭게 전유진을 알게 된 이들도 많아졌다. 특히 그녀의 음원은 그 감동적인 가사와 독특한 감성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며 들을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았다. 이와 같은 성공적인 음원 차트 기록은 전유진이 단지 트로트 장르의 가수로만 국한되지 않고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준다. 팬들의 응원과 그녀의 노력, 그리고 탁월한 음악적 역량이 합쳐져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버터플라이의 메시지. 버터플라이는 전유진이 팬들과 함께 만든 특별한 곡이다. 이 곡은 단순한 가사나 멜로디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버터플라이의 가사에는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전유진은 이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있다. 이 곡은 마치 나비처럼 가볍고 청아하게 흐르지만 그 안에 감동적인 울림이 있다. 전유진은 자신의 노래를 통해 팬들과 더 깊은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팬들에게 단순한 오락을 넘어 진정한 위로와 힘이 되어주고 있다. 팬들은 버터플라이를 통해 전유진이 전하는 메시지에 큰 감동을 받았으며 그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또한 전유진은 라이브 공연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라이브에서 보여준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은 팬들로 하여금 전유진의 음악에 빠져들게 만들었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히 무대에서 들려주는 노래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그것은 팬들과 함께 나누는 감동적인 경험이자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이다. 해외 팬들의 응원과 전 세계적인 인기. 전유진의 팬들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해외 팬들 또한 그녀의 음악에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 최근 전유진의 버터플라이와 미니앨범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유튜브에서는 다양한 언어로 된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으며 전 세계 각지에서 전유진을 응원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다. 특히 전유진의 음악을 처음 접한 해외 팬들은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표현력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말한다. 그들은 전유진의 노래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의 팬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달한다고 느꼈다.
예를 들어 미국 팬들은 전유진의 목소리는 예술 그 자체라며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을 칭찬했고, 프랑스 팬은 이렇게 완벽한 라이브를 들을 수 있다니 놀랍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일본 팬들은 전유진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그 자체로 전 세계적인 감동을 주는 곡이라며 그녀의 노래를 통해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느꼈다고 전했다. 전유진의 버터플라이는 이제 단순한 곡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명곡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전유진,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글로벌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각지에서 더욱 많아지고 있으며 그녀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다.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글로벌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전유진의 성공적인 앨범 활동과 그 뒤에 있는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그녀를 단순히 한국 가요계의 대세 가수를 넘어 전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주었다. 그녀는 음원 차트에서 뛰어난 성과를 기록하며 앨범 판매와 스트리밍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이어가고 있다. 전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앨범을 구매하고 그녀의 노래를 스트리밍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그녀를 응원하고 있다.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국내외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더 큰 무대와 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녀의 꿈은 이제 단순히 한 사람의 목표를 넘어서 팬들과 함께 이루어가는 거대한 여정으로 확장되고 있다. 전유진의 미래, 더 큰 도약을 위한 발걸음. 전유진은 아직 그녀의 여정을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 버터플라이와 미니 앨범은 단지 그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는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그 음악적 여정을 이어갈 것이다. 전유진의 목표는 단순히 국내에서 성공하는 것을 넘어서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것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그녀가 가진 독특한 감성과 뛰어난 보컬 실력 덕분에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녀는 끊임없는 도전과 발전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팬들과 함께 그 여정을 계속할 것이다. 그녀의 팬들은 전유진이 더 큰 성공을 거두기를 바라고 있으며 그들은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팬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